아, 이 새끼가 근데 조그만한 게. 아!
천구백육십 년대 무시무시한 경찰을 깨물었던 희동.
어떠라는 겁니까?
어?
그럼요.
과연 삼촌은 이 위기를 어떻게 넘겼을까요?
아니,
당신이 오태석이야?
당시 박정희 정부의 반대 세력에 있던 희동이 아빠를 잡으러 온 경찰.
동생 오관석이라고
당신 형 어디 있어?
벌써 집 나간 지 석 달이 넘었는데.
삼촌은 이 위기를 넘기고자 애를 쓰고 있습니다.
흥사단 간부잖아.
저 형님이 그러실 분이 아닙니다. 저 형님.
이 새끼가 어디서 야발을 또. 지금 우리가 장난하는 거 아니야?
아, 정말입니다. 저 그러지 마시고.
무력을 사용하는 경찰에게 삼촌은 은밀하게 돈을 찔러줍니다.
아니,
돈으로 위기를 극복한 삼촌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요.
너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 바로 이거야. 이게 인생이고 전부야.